And so it comes to pass.
예?
Ages after the twin vessels were forged, a new soul appears.
예? <laughs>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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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Brave soul, one day you will stand before two baboons.
용감한 영혼, 언젠가 그대는 개코원숭이 둘 앞에 서리라. 트롬본이야 이거 설마? 아니,
One day you will rend the very fabric that binds this land.
언젠가 그대는 이 땅을 잇는 그 장물을 찢어발기리. 오.
But until that day comes, you must toot.
그날이 오기까지 그대는 뿡하라. 오케이?
Toot your trombone, brave soul.
오케이! 트럼본을 뿡하러 가볼까요? 트롬본 챔프. 자, 오늘은 트럼본을 불어. 아, 시끄러워. 야, 멘트 좀 치자. 아유. <laughs> 마우스를 앞뒤로 움직여 슬라이드를 움직입니다. 마우스 버튼 또는 대부분의 키보드를 사용해 뿡 합니다. <laughs> 오케이. 뿡을 되게 좋아하는 이 게임은. 잘 플레이해서 콤보를 쌓고 챔프 미터를 올리세요. 숨 미터를 놓치지 마세요. 음을 너무 길게 잡고 있으면 숨이 차버릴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아니, 마우스가 왜 상하반전이야? 내가 위로 움직이면 아래로 가고 아래로 움직이면 위로. <laughs> 미치겠네. 어, 뭐야? 어, 예. 아스컬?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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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laughs> 아, 바이브레이션 너 바이브레이션. 그래야지, 그래야지. 언제까지 해? 언제까지? 몇 번을 더 해야 돼 이거? 어, 재밌는데? <laughs> 아, 재능을 여기서 찾아버리면 안 되는데. 뭐 아는 노래 없나? 어? 하하하. 제가 또 얼마 뒤에 생일이거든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주인장 생일 축하합니다. 왜 이렇게 어려워? 잠깐만 이거. <laughs> 아니 마우스가 상하반전인 게 진짜 에바야. 아이고 아이고. 빰빰빰 빰빰빰 빰빰빰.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from 주인장. Happy birthday to you. 아유. 아 잠깐만. 아유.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from trombone. Happy birthday to you. 왜 태어났니? 이런 거 하면 안 되나? <laughs> 아이씨. 아 이거 상하반전 어떻게 안 되나? 아씨. 너무 어려운데? <laughs> Easy. 또 아는 노래 뭐 없나? 어? <laughs> 잠깐만. 아니 익숙한 BGM이 아니 <laughs> 이게 있네. 자, 내가 아래로 내리면 위로 가고 위로 올리면 아래로 간다. 잘 기억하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바이브레이션 넣어버려. <laughs> 아 소리가 왜 이렇게 웃기지? <laughs> 아 좀 쉽네 얘는 그래도. 아 이 정도는 쉽다. <laughs> <laughs> 아, 잠깐, 잠깐, 잠깐. 뭐야, 뭐야, what? 예? 잠깐. 아, 에? 아, 예? 아니, 아. <laughs> 이게 뭐야? 아니, 누가 이거 리믹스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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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빰빰빰빰빰빰 와우. 아이고. <laughs> 재밌다. 아, 트럼본의 재능을 <clears throat> 또 뭐 없나요? 오? <laughs> 아니, 이게 있어? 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와, 배경 뭐야? <laughs> 아리랑 아라리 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아침니도 못 가서 발병난다. 아, 아래 외국어로 가사 나와 있는 게, 아, 영어로 가사 나와 있는 게 왜 이렇게 웃기지? <laughs> 넘어간다. 아, 쉽다, 쉬워. 예? <laughs> 잠깐만. 야, 누가 아리랑 리믹스 했어. <laughs> <laughs> 아니, 아리랑 리믹스 뭔데 이거? <laughs> 야, 막 꽃가루도 날려주네. 어이구. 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laughs> 야, 김치 respect 뭐야, 잠깐만. <laughs> 아, nice. 아, 왜 이렇게 웃기냐? 아, 이게 너무 쉬운데? 좀 어려운 거 없나? 호호호호. 아유, 베토벤 선생님 미리 죄송합니다. <laughs> 잠깐만, 잠깐만, 벌써 어려워. 어떡해. 아, 예? 예? <laughs> 예? 아니, 잠깐만요. 아, <laughs> 아니, 잠깐만. 아, 아니, 이걸 어떻게 해요? 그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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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아이고, 씨. 아, 할 수 있잖아, 할 수 있잖아. 빰빰빰빰빰빰.
이걸 어떻게 해요? 이거를. <laughs> 미치겠네. 아, 씨. 아, 뭐 아는 거 없어 또? 에? <laughs> 아, 뭐 아는 노래가 없네. 어? 아, 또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니까 제가 캐롤 한 소절 뽑아드리겠습니다. 아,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all the way. What the. 왜 이렇게 어려워? 잠깐만. <laughs> 아, 크리스마스가 힘이 너무 없는데? <laughs> 아니, 크리스마스인데 왜 이렇게 힘이 없어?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아이고 아이고. Jingle bell, jingle. 와, 크리스마스 트리 뭐야 이거. 아, 여러분 미리 Merry Christmas. 아이고 잠깐만. 왜 이렇게 어려워. 흰눈 사이로 아 썰매를 타고 아 달리는 기분 아 상쾌도 하다. 아니, 아 뒤에서 자꾸 사탕이 날아댕겨. 뭐야 저거. Jingle bell, jingle all the way. <laughs> 아이고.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all the way. <coughs> 잠깐만 잠깐만. <coughs> 아. <coughs> 어. Nice nice. 아. <laughs> 별게 다 있네. 어, 캉캉? 이거다.
<laughs> 잠깐만. 빰 빠라밤 빰빰 빰빰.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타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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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잠깐만, 잠깐. 아, 이걸 어떻게 해요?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아, <laughs> 야, 배경 뭐? 아, 나오세요. 춤추지 말고. 안 보이니까. 아, 씨. 아, 안 보이잖아. 다리 내려! 아, 와, 개거슬려. 잠깐만. 와, 잠깐. <laughs> 어, 갔다, 갔다. 어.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아, 집중, 집중. <laughs> 아, 소리 봐. 아씨. 아, 나오세요. 왜 또 왔어? 안 보인다. 아씨. 아, 발 내리세요. 안 보이니까. 아, 미치겠어. 저 뒤에 거 때문에. 아, 배경 진짜. 아, 안 보여. 안 보여. 아씨. 아, 춤 좀 그만 춰봐요. 빰빰빰빰빰빰. 아, 진짜 이거는 저 뒤에 춤추는 사람들이 내 점수 한 반은 깎아 먹었다. 아, 이거는 저 뒤에 춤추는 사람들이 내 점수 반은 깎아 먹었어, 진짜로. <laughs> 아, 왕벌이 비행? 오케이, 마지막으로 왕벌이 비행 한번 해봐. <laughs> 자, 가보자. 아, 잠깐, 벌써 어려워. 어? 뭐야, 생각보다 쉽네? 아, 뒤에 벌 날아다니는 거 뭐야? 아, 거슬려. 아, 아, 벌 나와봐. 아, 이렇게 방해꾼이 많아.
아씨. 아, 왜 이렇게 어려워? 미치겠다. 빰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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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아, 왜 이렇게 어려워? 아우! 에, 에. 아씨. 이걸 어떻게 해요, 이거를. 아니, 누가 트럼본으로 왕벌이 비행을 불어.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되게 웃긴 게임이네, 이거. <laughs> 진짜 미치겠다. 하나만 더 해볼까? 재밌네. 뭐야 이거. 야, <laughs> 이거 뭐야. 오케이, 이거다. 이거다, 이거. 오케이, 막곡 할게요. 아, 제가 숨이 딸려가지고 연주를 많이 못하겠네. 잠깐만, 이게 원래 이렇게 힙한 노래였어? 와, 미쳤다. 개힙해. 빰빠빰빰빰빰빰빰. 아, 비트 미쳤는데? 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 와, 개힙하다. 와, 미쳤다. 잠깐만. 잠깐만, 아이, 잠깐. 빰 빰 빰 빰 빰 빰 빠라밤 빰 빰 빰.
<laughs> 아니, 나 나름 정확하게 하고 있지 않나? <laughs> 빰빰빰빰빰빰 빰 빰. 뒤에 모차르트 선생님 뭐야? 잠깐만. <laughs> 와, 잠깐 얼굴 시각 뭐야? 잠깐만. 아, 잠깐만. 아이고. 아, 저 얼굴 뭔데? 아까는 캉캉을 추질 않나. 이번에는 초상화를 띄우질 않나. 게임 악질이구만 이거. 어이, 어이. 아. <laughs> 아, 재밌었다. 트롬본 챔프였습니다. 숨이 떨려가지고 연주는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또 봐요.